신학교 시절에 친하게 지내던 전도사님이 전임 사역지로 이렇게 부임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부임하시기에 앞서서 이 교회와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근데 이 인터뷰를 하시기 위해서 교회를 방문하던 그날 이 전도사님이 아주 특별한 인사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담임 목사님의 안내를 받아서 교회를 쭉 들어가고 계셨는데, 근데 그 길을 지나가시던 성도님 한 분이 이렇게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형제님은 구원 받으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Hello, 샬롬도 아니고 가장 먼저 건넸던 인사가 무엇이냐면 구원 받으셨습니까? 라는 인사였어요. 무척 당황스러우셨다고 합니다. 그래도 명색이 전도사인데 이 인사가 과연 전도사에게 할 인사인가 하는 그런 섭섭한 마음이 막 찾아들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교회와 인터뷰를 하던 과정에서 이 교회가 왜 이러한 인사말을 가지게 되었는지 알게 되었는데요. 교회를 출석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확신 없이 신앙생활 하시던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이것이 교회의 인사말이 된 거예요. 수년 전에 한국 교회를 대상으로 이 구원의 확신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교회를 정기적으로 출석하시던 분들 가운데 무려 31%에 해당하는 성도들이 이 구원에 대한 확신 없이 신앙생활하고 있다고 보고되어지고 있어요. 여러분은 구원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계십니까? 아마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이 있을 수가 있어요. 목사님, 저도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도대체 이 구원의 확신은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영생의 은혜를 누리고 살아간다고 한다는 그 은혜의 확신들을 제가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을까요? 저도 무척 궁금한데 목사님 좀 이야기 좀 해 주실 수 있습니까? 하는 그런 고민을 가지고 묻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오늘 이런 분들에게 말씀은 중요한 성경적인 가이드라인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백성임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성경적인 길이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우리 인생의 어느 순간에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던 경험이 있는가를 점검하시면 됩니다.
언젠가 제가 한국에서 길을 걸어가고 있던 가운데 어느 중년 신사로부터 이런 질문을 받았던 적이 있어요. 그 전도사님이 받으셨던 질문하고 동일합니다. 당신은 구원받으셨습니까? 제가 그분들이 어떤 분들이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당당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네, 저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그 질문이 저를 무척 난감하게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분들이 물으시는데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형제님이 구원을 받으셨다고 한다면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순간 말문이 팍 막혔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단 한 번도 그 질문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저의 머뭇머뭇하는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그분이 공격을 해 오시더라고요. 구원의 문제가 얼마나 소중하고 값진 일인데 그 날짜와 시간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지 못한다는 것이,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이 도대체 말이나 됩니까? 당신의 구원은 아무래도 조금 이렇게 의심스럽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이야기가 뭐냐면 자신의 교회에 가서 성경 공부를 하자는 그런 제안을 하셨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유혹을 받고 끌려가셔가지고 <laughs> 성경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날짜와 시간이 그토록 정말 중요한 것일까요? 저에게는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숙제 하나가 있는데 그 숙제가 뭐냐면 저의 생일을 정확하게 잘 모릅니다. 호적상으로는요, 그 아이디상으로는 1973년생이지만 근데 참 이해할 수 없는 것은 뭐냐면 저희 어머니는 저를 어떻게 알고 계시냐면 호랑이띠로 알고 계십니다. 호랑이띠는요, 73년이 아니고 74년이에요. 어머니도 모르고 저도 모르고 이 출생의 비밀이 아직까지 <laughs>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정확한 생년월일은 모르지만 이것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것이 있죠. 무엇입니까? 내가 태어났다는 사실과 그리고 그 생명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만큼 중요한 사실이 없어요. 구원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내가 구원받은 날짜와 시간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 인생의 어느 시점 가운데 내가 진실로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사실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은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어요. 11절을 보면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여러분, 구원은 영생을 의미하는데요. 그 구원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가 없는가에 따라 확인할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녀가 된 이유는 저와 여러분이 건사한 인간이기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도덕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높은 자리에 있기 때문도 아니에요. 목사 때문도 아니고 오랜 세월 교회를 다녔던 것도 아니에요. 매주일 교회를 다니면서 헌금하고 또 봉사하면서 그렇게 행동하는 종교적인 행위 때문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가 된 것은 뭐냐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요한복음 3장 16절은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는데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여러분, 누가 멸망하지 않습니까? 누가 영생을 얻게 됩니까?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마다라는 결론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 어떠한 행위와 노력도 구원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비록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서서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내 가운데 드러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입기에 너무나도 부족해 보이는 나 자신만을 지속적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속적으로 반복되어지는 그 죄의 문제를 바라보면서 이미 내 안에 있는 구원의 확신에 관한 문제조차도 때로는 의심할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구원은 행위에서 비롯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인생의 어느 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고백하신 경험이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그리고 그 고백이 지금 이 순간도 변함이 없으시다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의 이 구원은 변하지 않는 진리라는 사실입니다. 의심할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설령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육신의 장막을 벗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그 구원의 귀한 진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구원을 확신하는 길은 무엇이냐면 성경의 약속을 믿는 거예요. 사도 요한은요, 오늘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이유를 이어지는 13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생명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사도 요한이 이 서신을 기록하고 있는 그 목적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밝히고 있는데요. 그 서신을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자들에게 영생이 있음을 다시 한 번 더 확인시키기 위해서였어요. 여러분, 알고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는 그 구원의 진리는요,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사도 요한이 다시 한번 이 사실에 대해서 확인시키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초대교회 당시에 잘못된 그 구원론이 이 교회를 공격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이단 사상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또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게 하는 그런 사조들이었어요. 요한일서 2장 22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다. 그렇게 선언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요 이 땅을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이시라 너무나도 분명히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3장 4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는 예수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예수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예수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예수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예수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지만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여러분이 이사야의 말씀을 읽으시는 가운데 여러분들은 누구를 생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증언을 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1장 12절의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여러분, 성경은 거짓 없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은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독생하신 그리스도이심을 너무나도 분명하게 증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은 자신의 약속에 대해서 수시로 잊어버리고 변질시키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성취시키십니다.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셨다고 선언하신다고 한다면 그 약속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성경의 약속을 우리는 신뢰하는 거예요. 윌버 채프먼이라는 분이 D.L. 무디의 전도 집회에 참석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 집회가 끝이 나자 이 채프먼이 무디를 찾아가서 이런 질문을 했어요. 무디 선생님, 저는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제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무디는 이 채프먼에게 질문을 했어요. 그렇다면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네, 믿기는 믿는데 그런데 구원의 확신이 저한테 부족합니다. 이때 무디가요, 요한복음 5장 24절의 말씀을 열어서 읽어보라고 권면을 했어요. 채프먼은 무디가 보는 대로 그 말씀을, 요한복음의 말씀을 읽어 내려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 성경을 다 읽은 채프먼에게 무디가 질문을 해요. 이제는. 그렇다면 형제님, 이제 구원의 확신이 생기셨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채프먼은 여전히 확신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자 무디는 다시 한번 5장 24절의 말씀을 읽으라고 권면을 합니다. 그 성경을 다시 읽은 채프먼에게 무디는 질문을 하죠. 그렇다면 이제 당신에게 영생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근데 안타깝게도요, 이 여전히 채프먼은 자신 있는 답변을 하지를 못해요. 이때 D.L. 무디는 채프먼을 향하여서 호통을 쳤습니다. 당신이 도대체 무엇이건데 하나님의 약속을 무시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다면 있는 것이지 왜 당신은 하나님의 약속을 판단하고 있습니까? 이 무디의 호통을 듣는 순간 이 채프먼이요, 죽어있던 믿음이 다시 깨어났어요. 아, 그랬구나. 내가 예수 믿는 것이 분명하면 영생을, 구원을 얻는 것인데 내가 왜 그것을 지금까지 의심하며 살아왔는가, 그렇게 후회를 했다고 합니다. 비로소 이 채프먼은요, 구원의 확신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신학교에 가서 모든 공부를 마친 후에 훗날 무디를 이어서 그 교회의 담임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탄은 늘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아요. 너의 모습으로 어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느냐고, 당신 안에 예수를 닮은 거룩한 행위가 얼마나 있느냐고 흔들어 놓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결코 내 안에 어떠한 자격 때문이 아니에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은 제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인생의 어느 날 우리가 주님을 영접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저와 여러분 안에 이 구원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다고 느껴지신다고 한다면 오늘 이 아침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신뢰할 수 있기를 바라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만한 자격이 없는 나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의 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로마서 8장 38절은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떠한 피조물과 조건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결코 끊을 수 없다. 이 하나님의 약속, 이 약속을 신뢰하시기를 바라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 그 근거는 무엇이냐면 우리 안에 있는 기도의 응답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확인하는 또 다른 분명한 증거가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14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사망의 그 신분에서 생명의 자리로, 생명의 신분으로 옮기심을 입었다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영원한 생명과 천국의 삶이 우리 가운데 주어질 것이라고 하는 그 미래만을 의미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 구원의 은혜는 뭐냐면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자격으로 기도하게 될 때에 응답을 받으며 살아가는 위대한 축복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태복음 7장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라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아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아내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특권이 있어요. 이 특권을 누리며 살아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기도의 응답을 통하여서 우리는 늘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주님은 정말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나를 참으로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지나온 인생의 발자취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순간순간 우리는 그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그렇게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지난 모든 순간순간들이 어찌 보면 평범한 일상 같지만, 그러나 그 일상 가운데 심어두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오늘도 기억하면서 찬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제 삶이 그래요. 제가 미국에 도착한 이후에 참 저에게는 절실한 기도의 제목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도록, 신학 공부를 지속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길을 열어주십시오. 두 번째, 하나님께서 한국에서 나만을 기다리고 있는 그 사랑하는 여인과 재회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십시오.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세 번째, 신학 공부가 마친 이후에 제가 감당할 수 있는 그 분량의 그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목회지를 열어주십시오. 기도했어요.
이 모든 기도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돌아보면 모든 것이 은혜예요. 지나온 생애를 돌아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은 참으로 내 삶의 구원이 되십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떤 분들에게는 이런 질문이 있을 것입니다. 목사님, 저도 기도 많이 해봤습니다. 저도 기도해봤는데 <laughs> 기도의 응답보다는 거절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여러분, 사실 많은 분들이 이 기도에 대한 거절감, 좌절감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언젠가 제가 요한이랑 이렇게 길을 쭉 이렇게 차를 타고 운전을 하고 가는데 아이가 갑자기 대놓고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아빠, 나는 기도하기가 싫어졌어. 그래요. 왜 그래? 그랬더니 내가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잘 안 들어주셔. 그래요. 너무 이렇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물어봤더니 요한아, 그러면 네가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이 뭐야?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아빠가 사탕을 잘 안 사준다는 거예요. <laughs> 두 번째는 뭐냐면 선물 받는 그 장난감이 있는데 이 장난감이 막 <laughs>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제가 요한이한테 설명을 해줬어요. 요한아, 하나님은 요한이가 이렇게 원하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정말 요한에게 필요한 것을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신단다. 그렇게 이야기해 줬던 적이 있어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고 난 이후에 요한이가 이렇게 차를 타고 가면서 물어봤어요. 요한아, 요즘 이렇게 너 기도하고 있어? 그랬더니 기도하고 있대요. 예. 그러면 때를 따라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 거절하시는 것에 대해서 너 이해하고 있어? 그랬더니 이 아이가요, 이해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자신이 잘못된 것을 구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 들어주지 않으신다는 것을 이 8살짜리 꼬맹이가요, 알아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십시오. 14절 본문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여러분, 어떻게 구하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신 뜻, 하나님께서 참으로 원하시는 그 뜻을 따라 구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우리의 정욕과 욕심과 그런 세상적인 기도의 제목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기도할 것을 말씀하신 주님은 이어지는 마태복음 7장 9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주님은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주시기보다 우리에게 좋은 것, 우리에게 참으로 살게 하시는 것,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 기도의 응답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일본이 낳은 세계적인 신학자 우찌무라 간조를 여러분 아실 겁니다. 이분이 임종의 순간에 이런 기도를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주님, 지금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입은 하나님의 은혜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가장 기쁘고 감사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저의 기도를 전부 들어주시지 않은 것입니다. 만약 제가 한 기도 그대로를 하나님이 들어주셨다고 한다면 저는 제 멋대로에다가 교만하기 짝이 없고 건방지기까지 한 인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의 영혼을 파괴하고 죄 짓게 하는 기도는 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은 제 온전한 기도만 들어주심으로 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 것조차도 기도의 응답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드리는 그 어떠한 기도이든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경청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매일을 통하여서 확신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은행에 급하게 전화를 했던 적이 있어요. 온라인을 통해서 어카운트를 쭉 살펴보던 가운데 전혀 알지 못하던 회사가 거금 59불을 인출해 간 것을 제가 발견했어요. 이 사실을 확인하는 순간 갑자기 열이 쫙 받쳐 올라가면서 그토록 싫어하는 그 전화를 잡고 이렇게 은행에 전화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전화 연결이 잘 됩니까? 안 됩니까? 컴플레인을 할 때는 전화 통화가 안 돼요. 무려 1시간을 딱 기다려서 결국 이 직원과 통화를 하던 가운데 힘들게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급한 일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면 1시간이 걸려도 2시간이 걸려도 하루가 걸려도 이틀이 걸려도 한 달이 걸려도 우리는 끝까지 투쟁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참으로 안타까운 사실은 무엇이냐면 이 구원에 관한 문제만큼은 얼마나 여유가 있는지 몰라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인생에 많은 중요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펼쳐져 있지만 이 구원의 문제보다, 영원에 관한 문제보다 시급한 문제가 또 있겠습니까? 세월이 참 빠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할 것 같이 느껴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요, 코앞에 와 있어요. 이 아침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믿는 것이 구원의 확실한 증거인가? 때때로 우리 가운데 의심이 찾아들 때가 있지만 그러나 이것은 성경의 변함없는 약속이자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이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가게 될 때 가장 거룩하고 선한 것으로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면서 오늘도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이 땅을 능력 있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